<laughs> 딱 정각인데 시작할까요? 그냥? 오, 손 저도 흔들어야겠네요. 완전.
그냥 직접 흔들어요.
아, 네. <laughs> 아, 이게 많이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laughs> 자, 이제 여러분 안녕하세요. 와인 큐레이터 계정의 아콜레이드 와인 ambassador 양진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제 와인이랑 음식 페어링에 관한 이야기를 저희가 할 예정이고, 여기 이제 보이는 수많은 음식들을 제가 시작하기 아주 몇 분 전에 다 먹어봤어요, 지금. 그래서 얘네들이랑 어떤 이론으로 얘네들이 이제 저희 와인이랑 잘 어울리고 혹은 잘 안 어울리는 게 있다고 하면 왜 그렇게 그런 이유가 나올지 등등을 살펴보는 게 오늘의 사실 주요 내용입니다. 학교에서 애들을 가르치고 있잖아요. 그래서 애들이 호텔 조리학과 학생들이에요. 그 와인에 대해서 엄청나게 관심이 있다기보다는 사실 이제 음식하는 걸 좋아하는 친구들인데, 이 친구들은 태어나서 술을 처음 마셔보는 친구들도 되게 많고, 내가 사실은 와인이나 혹은 술에 주류에 전혀 관심이 없는데 이거를 왜 공부해야 되지? 라는 친구들도 있고 해서 항상 이제 제가 수업 첫 시간에 이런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우리는 음식이랑 와인을 왜 같이 먹고 마시지? 혹은 이제 그 친구들한테는 와인 공부를 왜 하지? 라고 하는 것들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사실은 제 경험을 이야기를 하자면 저는 일단은 술이 엄청 약해요. <laughs> 그래서 음식이 없으면 도저히 와인을 마실 수가 없어. 그래서 아까 전에 사실은 맛을 보려고 거의 뭐 한 3분의 1잔도 안 마셨는데 얼굴이 이미 막 다 막 활활 불타올라가지고 막 또 막 발랐거든요. 무엇보다도 같이 먹으면 더 맛있으니까 먹고 마십니다. 그런데 이제 학교 선생님으로서 저희가 중간고사 1번 문제예요. 그러면 1번에 항상 이제 이 세 가지를 내용을 이야기를 하는데, 첫 번째는 이 와인이란 게 우리나라 문화가 아니라 서양 문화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밥을 먹을 때 특히 이제 아침 식사라든지 뭐 이럴 때 이게 없으면 진짜 밥을 못 먹겠다라고 하는 게 있어요. 사실 그게 국이에요, 국. 그래서 어른들이 국 없이는 밥을 못 먹겠다라는 말씀도 많이 하시고, 실제로 국물이 우리나라 식사에서 갖는 굉장히 의미가 어마어마하게 크거든요. 실제로 저희가 서양 음식을 접해보면 국이라는 거라든지 아니면 스프라는 거에 되게 인색합니다. 프랑스 음식을 예를 들면 사실은 소스가 굉장히 중요한 게, 소스가 없이는 음식 자체가 너무 드라이하기 때문에 소스가 굉장히 중요하기도 하고, 얘네는 국물을 먹는 그런 문화가 아니어서 실제로 와인이 국의 역할을 하는 거예요. 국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와인이랑 음식을 같이 먹는 문화가 굉장히 많이 발달했습니다. 저희도 술을 드시거나 혹은 이제 안주로 혹은 소주 안주로 이제 국물을 이제 즐겨 드시는 분들 당연히 계시죠. 그리고 이제 다 어떤 종류의 주류를 마시고 나서 마지막에는 다들 이제 라면 국물이라든지 <laughs> 이런 걸로 이제 마무리를 하시는 분들 되게 많으실 텐데, 실제로 그게 가능한 일이고, 그리고 이제 반주로서도 가능하지만 와인의 개념에서는 요 정도의 한 12도에서 15도 사이 알코올 도수로는 국물을 같이 먹기는 조금 이제 애매한 편이에요. 왜냐하면 이제 물과 물이 만나면 와인이 가진 특성을 중화시키는 듯한 느낌이 있고, 얘가 상승 효과가 일어나기는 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국물을 가지는 뭔가 안주와 주류를 드시고 싶다면 증류주 쪽으로 페어링을 하시는 게 훨씬 더 잘 어울리는 역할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업장 수익 증대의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저희는 소비자이기 때문에 저희와는 좀 관계없는 이야기지만, 실제 레스토랑 운영에 음료가 차지하는 비율이 한 30, 40%가 안 되면 업장을 유지하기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업장 수익 증대의 면에 있고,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건 실제로 음식이랑 와인이랑 같이 먹으면 맛있다는 거죠. 이제 이거를 저희가 이제 마리아주라는 단어로 이야기를 합니다. 마리아주가 이제 불어로, 영어로 똑같죠. marriage가 결혼이라는 뜻인데, 음식이랑 와인이랑 따로따로 먹을 때보다 같이 먹었을 때 엄청나게 훨씬 더 좋은 시너지 효과가 난다고 해서 이제 이거를 마리아주라고 부르고 있어요. 뭐 아직 결혼 안 해봤지만 실제로 막 이렇게 왜 웃으시죠?
아니, 결혼 안 해보셨다고요.
아, 네. 해봤으면 <laughs> 하는데 아직 못 해봐서 <laughs> 안 해봐서 잘 모르지만, 실제로 근데 이제 막 되게 좋은 시너지가 나는 건 남자친구는 많이 사귀어봤죠. 부부 사이도 막 몇십 년을 사는데 내내 막 그가 내 옆에 없으면 막 죽을 것 같고, 막 남편 막 출장 갔는데 막 보고 싶어 눈물이 나고 뭐 이러지 않잖아요. 그래서 그 음식이랑 와인 마리아주 똑같이 시너지가 나면 되게 좋은 현상이지만, 그게 아니라 사실 서로 부딪히지만 않고 1대1로 이제 평행선상에만 가도 그야말로 국물의 역할을 하는 거죠. 그것만 해도 사실은 좋은 마리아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근데 이제 저희가 피해야 할 것은 그런 게 아니라, 예를 들면 이제 고등어라든지 청어 뭐 이런 것처럼 되게 등푸른 생선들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그냥 이것만 먹어도 비려요. 비린데 레드와인이랑 먹으면 막 더 비려. 말도 안 되게 더 비려. 이런 게 이제 사실 이혼이죠, 이혼.
Divorce의 영역으로 가는 이혼이고, 좋은 마리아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그래서 어떤 것들이 있냐면 사실 이제 이론적으로 항상 이제 세 가지를 이야기를 하는데, 대조의 마리아주, 그리고 이제 상생의 마리아주, 보완의 마리아주, 이렇게 세 가지를 이야기를 합니다. 대조는 그야말로 저희가 고르곤졸라 피자 같은 거 먹을 때 꿀 찍어 먹는 그런 거예요. 단짠, 단데다가 짭짤하고 이러면 서로가 가진 것과 완전히 반대되는 이미지로 대조의 마리아주가 굉장히 성립이 되고요. 이제 대부분의 마리아주가 그런 게 되게 많죠. 보완의 마리아주예요. 내가 어떤 면이 되게 부족한데 만약에 미래에 제 남편이 이게 되게 강해요. 그럼 저 대신 어떤 걸 해줄 수 있잖아요. 예를 들면 제가 완전 기계치거든요. 그러면 남편이 기계 잘 알아. 그럼 제가 막 뭘 고장내면 고쳐줄 수도 있고 좋겠죠. 이야기가 새고 있네요. <laughs> 근데 이게 뭐냐면 그런 거예요. 저희가 이제 한참 회를 먹을 그런 철이 왔는데, 회를 먹을 때 우리는 초고추장을 찍어 먹지만 프랑스 애들은 이 회에다가 비네그렛을 만들어서 뿌려 먹어요. 에샬롯을 이렇게 썰어가지고 와인 식초를 이렇게 뿌려 먹거든요. 근데 실제로 우리는 레몬이라든지 아니면 식초가 없어도 굉장히 산도가 좋은 와인이 옆에 이렇게 있다면 얘가 레몬의 역할이나 혹은 초고추장의 역할을 대신하는 겁니다. 그래서 얘네들은 보완의 마리아주가 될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거죠. 아까 이제 제가 그 결혼 생활이 안 해봤지만 결혼을 계속 <laughs> 이야기를 하는 게 웃기지만, 결혼 생활이 이제 막 서로 막 싸우지만 않아도 되게 좋은 결혼 생활이라는 말을 많은 분들이 말씀하시더라고요. 그것처럼 와인이랑 음식이 실제로 부딪히지만 않고 서로의 가진 특성을 해치지만 않고 이제 자신의 역할만 충실히 해도 사실 좋은 마리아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보통 뭐 피노누아 같이 좀 여리여리한 그런 탄닌감을 가진 와인이랑 딤섬 같이 좀 마일드한 느낌의 음식을 먹으면 두 가지가 굉장히 평행성산에 가는 것처럼 서로를 그냥 잘 1대1로 잘 상생의 느낌이 간다라고 하는 게 세 가지 마리아주예요. 제가 이제 한 3일 전인가 그 GS25에 가서 막 이것저것 맛있는 안주들을 골라왔어요. 가장 중요한 건 맛있어 보이는 걸 고르긴 했죠. 당연히 제가 먹고 싶은 거. <laughs> 맛있어 보이는 거. 여러분들도 이제 앞으로 와인 페어링을 한다고 이제 마음을 먹으면 제일 먼저 생각할 거는 주재료예요. 그래서 주재료를 뭐 돼지라든지 아니면 소고기라든지 닭고기라든지 이런 것들을 먼저 고르신 다음에 조리 방법을 선택을 하시는 겁니다.
얘를 찔 건지 아니면 구울 건지 뭐 등등 조리 방법을 고르고, 그 다음에는 이제 소스를 정하시고 부재료를 정하는 순서로 저희가 이제 머릿속에 순서가 정해지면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재료를 정해서 와인 페어링을 하시는데, 와인의 특징과 음식의 특징이 어떤 면이 잘 어울린다라는 거를 이제 매칭을 하시면 되는 건데요. 예를 들면 그런 거예요. 그 탄닌이 엄청 세요, 와인이. 주재료도 돼지고기라든지 닭고기보다는 좀 더 센 거. 예를 들면 소고기, 등심, 아니면 채끝 뭐 이런 식으로 주재료를 정하시고요. 하지만 피노누아랑 채끝 먹는다고 해서 누가 잡아가거나 법에 걸리거나 <laughs> 이런 거 없죠. 드셔도 돼요. 드셔도 되지만 여러 개들의 선택지가 있을 때는, 여러 와인들과 여러 음식을 놓을 때는 조금 더 부드러운 거는 부드러운 고기류와, 혹은 좀 더 타닉한 아이들은 좀 더 씹는 맛이 있는 류와 좀 매칭을 한다는 거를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tasting할 와인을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오늘 와인은 GS25에서 판매를 하고 있는 Hardys Bin 619 Cabernet Sauvignon입니다. 아마 이제 편의점에서 와인을 사? 편의점에서? 그러면 편의점에 진짜 막 되게 별로인 와인들만 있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제는 완전 달라졌어요. 또 그리고 이거는 다른 이야기지만 긴급 재난금을 <laughs> 편의점에서 쓸 수 있잖아요. 그래서 편의점 매출이 엄청 와인이 올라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새는 편의점에서 살 수 있는 와인이 굉장히 하이 퀄리티의 와인이 들어와 있습니다. 근데 얘는 사실은 1만 원대에 저희가 구할 수 있는 그런 프리미엄 와인인데 너무너무 괜찮은 와인이에요. 여러분들이 잘 아시듯이 하디스라는 이 브랜드는 하루에 세계 99에서 200만 잔 이상이 팔려나가고 있는 엄청난 글로벌한 브랜드고요. 숫자가 뭐가 그렇게 중요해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중요해요. 왜 중요하냐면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이 와인에 공감을 하고 그리고 데일리 와인으로 즐기고 있다는 실제로 증거거든요. 향을 맡으니까 정말 좋은 프리미엄 과실향들, 무슨 뭐 blackcurrant라든지 아니면 뭐 바닐라라든지 약간의 초콜릿 느낌이라든지 블랙베리라든지 체리라든지 이런 향들이 좀 많이 올라오고요. 입 안에 들어가 보니 까베르네 소비뇽의 일반적인 느낌보다는 미디움 탄닌 느낌이에요. 미디움 탄닌, 미디움 플러스 정도의 탄닌입니다. 레드 와인을 싫어한다는 분들, 특히 와인 초보 단계에서 너무 텁텁한 게 싫다고 하시더라고요. 실제로 이 와인은 까베르네 소비뇽에도 불구하고 레드 와인이 탄닌이 너무 많아서 좀 부담스럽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처음으로 tasting 해보셔도 굉장히 편안하게 좀 와인을 드셔보실 수 있을 그런 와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호주 와인들은 cuvée 이름을 숫자로 붙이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Bin 619는 박셀의 배치 이름이라든지 cuvée 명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본격적으로 태어나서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먹방을 <laughs> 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웃긴 게 과자를 몇 개를 사봤어요. 과자부터 해볼게요. 누구나 이제 가벼운 안주로 과자를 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GS25에서 파는 과자들을 세 가지를 제가 구매를 해봤어요. 하나는 꼬북칩이에요. 꼬북칩. 근데 이게 인절미 맛이에요. 사실 꼬북칩의 특징은 식감이잖아요. 이게 되게 여러 겹이어가지고 바사삭 허물어지는 그 식감. 근데 이게 제가 보기에는 이런 식감이 사실 돼지나 혹은 닭고기처럼 너무 타닉하지 않은 그런 식감이라고 과자류에서는 <laughs> 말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완전 억지 같나요? 와인이 medium body 정도 되는 거기 때문에 좀 그렇게 육덕진 과자보다는 <laughs> 좀 이렇게 크리스피한 느낌의 질감이 잘 살아있는 애랑 먹으면 더 잘 어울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고, 한번 먹어볼게요. 얘가 이렇게 상당히 달거든요. 와인이 들어가고 나면 그 달콤한 감칠맛의 여운이 훨씬 더 길어져요. 사실 얘도 마리아주가 괜찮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그 다음에는 영화관 팝콘이에요. 영화에서 먹는 캐러멜 팝콘과 버터 팝콘의 달콤 고소한 맛. 보이실까요? 하나는 캐러멜이 묻어있고 하나는 버터 양념이 묻어있어요. 캐러멜은 당도가 와인보다 <laughs> 얘가 세요. 그래서 실제로 이제 캐러멜은 와인이 약간 묻혀요. 묻히고 사실 저는 버터는 굉장히 괜찮습니다. 얘가 이제 버터가 묻어있으니까 얘를 먹고 와인을 마시면 와인 속에 있는 오크가 훨씬 더 과자 덕분에 살아난다는 느낌이 들어요. 진짜 놀라운 건 이 아이예요. 포카칩이 약간 제품 개발팀이 약을 먹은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땡초 간장 소스 맛인데 향을 맡아보면 진짜 땡초 향이 나. 뭐 어떻게 만들었는지 모르겠지만 진짜 땡초 향이 나요. 놀랍도록 괜찮아요. 놀랍도록. 이거는 거의 같이 붙여서 판매를 <laughs> 해보는 게 어떨까 싶을 정도로 되게 괜찮아요. 그래서 마리아지의 상승 효과라는 것이 뭘까? 라는 것이 궁금하신 분들은 한 번쯤 시도해봐도 전혀 후회하지 않을. 너무 타닉하거나 혹은 너무 오크가 많거나 이러면 매운 음식이 들어간 다음에 와인이 들어가면 입에서 불이 더 나요. 너무 심하게. 근데 너무 오키하지도 않고 산도가 굉장히 받쳐주고 있고 그리고 너무 심하게 타닉하지도 않은 그런 와인이기 때문에 실제로 매운맛이랑도 괜찮을 거라는 생각에 얘는 이제 조스 떡볶이와 같이 만든 순대인가 봐요. 원재료를 보면 사실은 당면이 <laughs> 제일 주기는 해요. 근데 얘를 그래도 지배하는 건 돼지 지방과 돼지 피이기 때문에 사실 얘를 고기로 봐도 무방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떡볶이 국물에 순대 찍어 먹는 맛이에요. 이거는 진짜 신기하네요. 이게 아까 얘기한 상생의 마리아주 느낌이에요. 양쪽에 맛이 하나도 변함이 없어. <laughs> 흐트러짐도 없고 얘는 사실 나쁘지도 않아요. 매운 게 들어갔는데 되게 신기하네요. 그런 상생의 마리아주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불닭볶음면은 심지어 태어나서 처음 먹어봐요. <laughs> 오늘 정말 역사적인 날입니다. 너무 정도로 매운 거랑은 와인을 절대 먹어서는 안 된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했거든요. 정신이 없을 정도로 매운 음식과 와인은 절대 먹으면 안 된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확실히 레드 와인을 만나니까 매운맛이 좀 더 세지네요. 만약에 그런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시도를 해도 무방하다라는 생각? 매운맛에 더 매운맛에 약간 치고 나오는 그런 힘을 부스터를 얻고 싶다라고 하면 얘도 충분히 가능한 맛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말 놀랍게도 아직도 음식이 많이 남았어요. 네, 제가 작정을 한 거죠. 한번 먹어보겠다고. <laughs> 이게 얘가 사실은 하이라이트예요. 와인 숙성 훈제 삼겹과 생와사비가 있어요. 10,000원이 채 되지 않아요. 진짜 고기가 이렇게 막 있어요. 주재료는 돼지고기고 그리고 이제 요리 방법은 훈제를 한 거고 얘는 달아요. 달달한 느낌이에요. 굉장히 단 소스가 많이 들어갔고 감칠맛이 엄청나게 들어간 데다가 매콤한 와사비까지 들어간 그런 형태입니다.
맛 없으면 맛 없다고 하실 거예요?
당연하죠. 이거는 되게 좋아요.
와인이랑 한국 음식 어울리기 어려운 점이 사실 감칠맛 부분이에요. 예를 들면 저희가 이제 외국 애들은 감칠맛을 어디서 느끼냐고 하면 소고기라든지 실제로 우리가 육수를 막 내면 되게 맛있는 느낌이 나니까 그게 감칠맛이죠. 그리고 혹은 토마토에서 감칠맛이 느껴진다고 외국 애들은 이야기를 해요. 진짜 감칠맛을 얘는 모르는 거죠. 근데 이게 감칠맛의 정도가 한 5에서 10이라고 하면 우리가 좋아하는 감칠맛은 99예요. 약간 간장에서 오는 감칠맛이라든지 혹은 이런 음식에서 오는 감칠맛은 그렇게 원재료가 토마토나 아니면 소고기 국물을 내서 느껴지는 감칠맛보다는 강도가 훨씬 세단 말이에요. 그래서 한국에서 느껴진 우리 흔히 많이 쓰는 간장 양념이라든지 혹은 이렇게 좀 훈제를 많이 해서 감칠맛이 느껴지는 이런 느낌이라든지 이게 와인이랑 조화를 이루기가 굉장히 어려운 상태입니다. 왜냐하면 얘네가 굉장히 오크가 많이 들어간 것 혹은 아까도 얘기했듯이 탄닌이 되게 심한 거랑 부딪히면 감칠맛이 너무 센 애들이 너무 oaky한 애들 혹은 너무 막 그 탄닌감이 센 애들이랑 만나면 되게 쓴맛이 나요. 오히려 쓴맛이 나고 알코올이 더 심하게 느껴지고 뭐 이런데 얘는 사실 와인 자체가 사실 medium body 정도의 아주 오크를 많이 쓰지 않고 탄닌도 되게 아주 심하지 않은 그런 와인이라서 굉장한 감칠맛과 <laughs> 후미를 가지고 있는데도 잘 어울리고 얘도 세트로 팔면 좋을 것 같아요. 진짜 잘 어울려요. 이 소세지를 살 때도 다 계획이 있었어요. 왜냐하면 이 안에 고다랑 체다 치즈가 들어가 있었기 <laughs> 때문이죠. 괜찮아요. 괜찮은데 훈제향이 너무 세서 와인을 좀 압도하네요. 그래서 와인이 덜 느껴져요. 약간 어려운 페어링이네요. 전혀 나쁘진 않아요. 나쁘지 않은데 육즙 팡팡 탱글탱글 식감이긴 했어요. 맛있는 소세지입니다. 얘는 이제 GS25의 유니 짜장면입니다. 냉동 짜장면인데 제가 이제 이거를 사려고 하니까 계산해주시는 이모님께서 와 이거 진짜 맛있다고 본인도 엄청 자주 드신다면서 <laughs> 되게 좋아하시는 거예요. 제가 이걸 사니까 자신의 이제 최애 아이템이라면서 엄청 좋아하시더라고요. 근데 신기하네요. 얘는 만약에 오늘 tasting한 것들 중에서 제일 좀 별로다라는 걸 꼽으면 사실 얘를 꼽아야겠어요. <laughs> 얘를 꼽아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얘는 음식만 먹었을 때는 괜찮거든요. 둘이 만나니까 돼지고기 비린내가 좀 나요.
그 다음 마지막 갈비만두입니다. 갈비만두도 사실 얘가 돈육이에요. 돈육이 기본이고 뭐 만두피가 사실 엄청나게 큰 역할을 차지를 하죠. 돼지고기에다가 갈비 양념, 달달한 갈비 양념이 들어간 게 얘의 기본입니다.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갈비 만두가 1+1이에요. 지금 여러분. 네. <laughs> 갈비 만두 1+1과 함께 꼭 Hardys Bin 619를 GS25에서 get하시기 바랍니다. 네. 너무 잘 어울려요. 그리고 2,900원밖에 안 했어. 1+1인데 하나 1,000 얼마밖에 안 하는 거예요. 너무 괜찮은 간식인 것 같아요. 저는 오늘의 발견은 과자랑 와인이 실제로 훨씬 되게 괜찮구나. 땡초. 땡초 완전 괜찮은데? 라는 게 엄청 제 스스로 되게 큰 발견이었고, 한번 진짜 이거 진짜 꼭 tasting 해보셔야 됩니다. 포카칩, 오리온 콜라보 할래요? 나랑? 네. 와인 숙성 훈제 생와사비도 꼭 한번 같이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베스트 하나 뽑아봐요.
아, 오늘의 베스트. 아, 네, 고민되네요. 이거랑 이거랑 되게 고민되네요. 이거 둘 중에. 대표님은 혹시 어떠셨나요? 이거 둘 중에 어떤 게 더 마음에 드셨나요? 삼겹. 네. 오늘 베스트는 <laughs> 삼겹으로. 저는 양쪽 다 너무 좋았어요. 진짜. 삼겹으로 오늘의 베스트는. 일요일 밤에 이렇게 50분 동안 <laughs> 기나긴 시간 동안 이렇게 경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네. 그래도 배워나가는 게 있으셨을 거라 생각을 해요. 왜냐면 굉장히 이제 많은 정보가 인포메이션이 들어있었거든요. <laughs> 네, 여러분들 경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